사랑하는 여러분, 차가운 열정, 소리 없는 아우성, 작은 거인, 현명한 바보, 이런 표현들을 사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상반된 뜻을 가진 단어들이 모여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는 것을 영어로 옥시모론, 우리말로는 모순어법이라고 말합니다. 구하여 받는 은혜, 이 말도 옥시모론, 모순어법입니다. 은혜란 줄 의무가 없는 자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뜻인데요. 은혜라는 단어 자체가 구해서 얻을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하여 받는 은혜라는 말도 모순어법인 겁니다. 은혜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주시는 것인데 어떻게 그 은혜 앞에 구하다라고 하는 인간의 적극적인 의지가 반영된 단어를 삽입할 수 있단 말입니까? 구하여 얻는 것이 은혜라면 정말 그게 은혜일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욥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말입니다. 또한 시편 삼십 편 십 절에서 다윗은 질병의 고통 중에서 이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다윗은 적극적으로 병상에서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로 여기서 우리는 은혜의 새로운 차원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구하여 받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제가 새벽마다 가장 많이 기도하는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 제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 또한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가만히 있어도 찾아오는 구원의 은혜가 있지만 보좌 앞으로 달려가야만 얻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구하여 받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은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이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간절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구하여 받는 은혜를 간구해 보면 어떨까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만난 어려움을 넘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께 구하여 받는 은혜는 우리의 삶 전체를 새롭게 할 것입니다.